자, 봅시다. 243번입니다. 자, 표본 공간이 S인 두 사건 AB에 대해서 뭐 이렇게 blah blah 나와 있을 때 PB의 최대값 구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. 우선은 일단 PA는 이렇게 범위로 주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PA 교집합 B가 10분의 1이고 이제 얘가 중요한데 얘는 우리 드모르간의 법칙이라 배웠었죠. 맞죠? 자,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은 A 합집합 B의 여집합과 똑같다 배웠죠. 맞죠? 그래서 결과적으로 PA 합집합 B의 요놈의 여집합의 확률이 이제 8분의 1인 거죠. 이해되니? 그럼 이렇게 헷갈릴 때는 사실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되게 편하거든요. 자, 얘가 A고, 자, 얘가 B인데 잘 봐요. 자, 표본 공간이 이제 전체가 S야. 자, A 합집합 B 여집합이 8분의 1이니까 여기 밖에가 8분의 1이에요. 이해되니? 그러면 나는 A랑 B랑 합친 이 부분은 8분의 7인 걸 알 수 있겠죠. 여기까지 이해되니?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아이고, 검은색으로 할게. P, A 합집합 B는 8분의 7이죠. 자, 그러면 사실 우리가 이걸 통해서 식 세울 수 있잖아. 맞지? PA 플러스 PB 빼기 교집합 한 거. 이게 PA 합집합 B잖아. 맞지? 뭐 채워넣으면, 자, 얘가 8분의 7이고, 얘가 문제 나와 있었죠? 10분의 1. 됐니? 그 다음에 이제 PA가 범위로 나와 있는데, 자, 잘 봐봐요. 계산 한번 해보자. 자, 그러면 우선 얘를 넘깁시다, 일로. 오케이? 그럼 자, 어떻게 되냐면, 잘 봐. PA 더하기 PB는 통분하게 되면 40으로 되네. 8, 5, 40, 7, 5, 35 빼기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40분의 더하기가 되는구나. 이렇게 39. 됐습니까? 근데 생각을 해봐봐. 이 PB가 가장 커야 되잖아. 맞지? 그럼 반대로 PA가 가장 작아야겠지. 왜냐면 두 수의 합은 40분의 39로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. 이해되니? 그럼 PA가 즉 5분의 1일 때 이 값이 가장 최대가 되겠지. 이해되니? 그래서 5분의 1 넘어가서 빼주니까 40분의 8. 그래서 40분의 31이 답이 되겠죠. 그래서 답이 40분의 31, 맞네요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우선 계속 강조하지만 이 드모르간의 법칙 잘 활용하시고, 그 다음에 최대라고 해서 너무 당하지 말고 일단 우리가 알던 대로 식 잡고 이제 PA가 가장 작아야 PB가 가장 최대가 된다는 거. 이해됩니까?